돈으로도 좀 관재가 들어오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관재가 들어온다는 거는 돈을 풀었다가 이렇게 수거했다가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좀 잘하면은 이렇게 풀어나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그쵸, 그쵸. 아, 잘하면은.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1972년생 쥐띠분들 평생 운세에 대해서 들어갈 건데요.
네. 네.
들어가기 전에 이분들이 겪었던 어려웠던 일들이라든지 아니면 앞으로 겪을 일이 있다면 혹시 어떤 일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이번 연도에 이제 들어오셔가지고, 그래도 좀 이번 연도에 들어오셔가지고 이제 좋기는 하는데, 그래도 이제 두고 봐야 되겠죠.
네네. 네네, 그쵸?
어, 두고 봐야 되는데, 이 쥐띠 분들의 성향들은 보면은 직성들이 강하시고, 또 되게 이렇게 좀 세셔요.
네네.
그래서 관재 같은 것도 이렇게 들어와요. 이번 연도에 보면은 관재, 소송, 문제 이렇게 문서 같은 거.
네네. 문서 같은 거요?
음, 문서도 들어오지만은 여러 가지 부분이 있지만 그거를 갖다가 이제 본인들이 어떻게 이제 하냐에 이제 따른 거지만은 관재가 좀 많이 들어올 것 같아 가지고 그렇게 보이고요.
네네. 네네.
그리고 자녀 문제도 그런 게 이제 좀 많이 있을 것 같아서
아,
자녀 문제도 여러 가지 등등 그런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보면 쥐띠분들은.
아. 그러면 이분들이 지금 겪은 일들이 좀 굉장히 또 많고 어려운 일들만 가득한데 이분들의 말년운은 좀 어떻게 보시나요, 선생님?
말년후는 이분들은 아직까지는 좀 힘들어요.
아직까지 힘들어요?
예. 근데 좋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쥐띠분들이 좋기는 하지만은, 풀리려면은 좀 이제 중반기, 후반기가 들어서야지 그래도 조금 괜찮다고 그렇게 보이거든요.
네네. 네네.
음. 그래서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쥐띠분들이 지금 보면은.
네.
쥐띠분들이 이렇게 보면은 이제 사업하시는 분들은 관재가 좀 들어오지만은 소송이나 관재나 이렇게 들어오지만은 돈 떼인 것도 있지만은 그래도 그렇게 특별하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특별하게 나쁘지는 않다. 음, 그러면 선생님이 보시기에 제일 좋은 월생이 있다면 몇 월생이 제일 좋을까요, 선생님?
4월생이 그래도 저는 좀 좋아 보여요.
4월생이 제일 좋다.
네,
아,
4월생.
제가 볼 때, 느낄 때 4월생이 그래도 좀 좋아 보이는 것 같아요.
네네. 4월생 분들은? 네네.
4월생하고 저기 9월생.
4월생, 9월생.
음.
이분들은 좀 뭐가 좀 다를까요?
이분들은 제가 맨 처음에 이렇게 말했다시피 직성들이 되게 강해요.
네네.
강하고 또 본인의 성향을 이렇게 펼칠 수 있는 그런 분들이라, 그리고 이제 사업으로도 이렇게 해 나가도 괜찮고, 응?
네네. 음,
그리고 이제 돈으로도 좀 관재가 들어오기는 하지만은 그래도 관재가 들어온다는 거는 이제 뭐 돈을 풀었다가 이렇게 수거했다가 이렇게 하는 걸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 좀 잘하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네네. 그쵸, 그쵸. 네.
이렇게 풀어나가면은 괜찮을 것 같아.
아, 잘하면은, 이분들한테도 그래도 문제가 크게 있지는 않네요, 사실상.
다 누구나 살면서 어렵지만은 그래도 이 쥐띠분들은 그래도 이제 이렇게 좀 잘 해결해 하면서 이렇게 나아갈 수 있다고 보이거든요.
네네. 네.
그래서 자녀 문제들이 조금 많이 이제 신경을 쓰셔야 되겠죠.
아, 자녀 문제만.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분들이 조심해야 될 게 있다면 혹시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음, 소송, 문서,
소송, 문서.
그런 것들.
소송 문서.
음,
그런 것들만 조심하면 그래도 좀 괜찮나요, 선생님?
네, 괜찮을 것 같아요.
아, 알겠습니다.
이분들은 좀.
이렇게 해서 저희가 1972년생 쥐띠분들 평생 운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
아무래도 사람마다 다 다를 수밖에 없잖아요.
다 다르죠.
네, 그렇기 때문에 그쵸, 그쵸.
똑같다고 볼 수는 없고, 다 다르기 때문에 성격도 다 다르고 성향도 다 다르니까 하는 것도 다 다르니까 이런 것도 좀 물어보면서 나쁘지는 않잖아요.
맞죠? 네네. 맞죠, 맞죠. 물어보면서 가야죠.
그렇죠.
네. 이렇게 더더욱 이제 손해가 클 수밖에 없는 시대가 왔기 때문에 정말 사소한 거라도 물어보고 가시는 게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음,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 네.